네, 조동사의 성공법칙 제일 단계 요약. 그동안 우리는 조동사 could로부터 시작해서 might와 should 그리고 would를 거치면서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일관된 주제 속에서 진행되었고요. 그리고 스토리 진행 순서에 따라 이 조동사들을 순서대로 배열하여 회헌나무 속으로 채워 넣으면 삼각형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 구조는 하나의 삼위일체, trinity를 형성합니다. 예, 되는 의식이 일어나 잠재력을, 잠재력을 일깨우니 당연함의 파워, 의로움의 파워가 흐르며 청운의 뜻을 세운다. The all positive consciousness awakens the inner potential, causing the power of the just to flow, establishing the desire for realization. 아, 이것이 순서대로 could, might, should, would가 되는 것이고 이게 바로 성공법칙의 제일 단계인 것입니다. 참고로 오래된 사찰들, 가령 경주 불국사에 가보면 대웅전 지붕 옆면에 이 삼각형 구조와 동일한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또한 기독교 성경 첫 페이지를 열면 창세기 맨 앞에, 그러니까 기독교 성경 첫머리에 이와 동일한 이치의 표현이 나옵니다. And the Spirit of God moved upon the face of the waters, and God said, Let there be light. And there was light. 말하자면 이 원리는 영어에만 국한된다기보다 동양과 서양 모두를 아우르며 나아가 세상과 우주의 크고 작은 모든 창조들이 따르는 질서이다 라는 힌트를 우리 삶 속에서 발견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성공법칙의 제일 단계는 뜻을 세우는 단계입니다. 자, 그렇다면 뜻이 세워지면 그 다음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예, 성공법칙 제이 단계. 이 단계는 의지력을 일으키는 단계입니다. 뜻을 품고 목표를 세웠으니 그 목표를 향해 의지력을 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를 크게 일으킬 수 있다면 할 수 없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쏟아내는 의지력의 크기만큼 일을 할 수 있고 의지력의 크기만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의지력 이상으로 일을 할 수도 없고 의지력 이상으로 성공을 만들 수도 없습니다.
의지력은 과거 연금사들이 구하던 생명의 불이요 열쇠와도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가 의지력을 내고자 하면 그게 정말 나오기 힘든 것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의지력 일으키는 성공법칙 제이 단계는 그만큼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럼 의지력이 나오기까지의 순서, 그 과정을 영어에서 어떤 조동사들이 가르쳐 주는지 다음 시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